말씀 봉독 시간을 갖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성경 봉독 함께 하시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느니라 하니라. 아멘. 비대면 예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예, 정말로 이 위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가 계속 지속되다 보면 믿음 있는 사람들은 별 상관없어요. 사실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자꾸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먹게 되죠. 예, 예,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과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쉽게 해서 예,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으로부터 이, 이 뭡니까 성령의 활력을 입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나 비대면 예배 드리다 보니까 집에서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 성도님께서는 이러한 교제가 없다는 것이죠. 다만 예배에 참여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교제가 없기 때문에 실체가 아닌 그림자 예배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대면 예배가 계속 유지되면 어려움을 겪을 수뿐이 없고 신앙심이 흐트러질 수뿐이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코로나십구가 속히 소멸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따라서 이 시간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아, 제목을 다시 한번 상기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나라의 양대 명절인 설과 추석 명절은 사탄을 숭배하는 잘못된 민족적 우상 숭배 문화입니다. 저 여러분들 잘 알죠? 예, 우리나라 그 양대 명절, 예, 그러니까 이 조상을 숭배한다 이렇게 명목은 예, 세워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우리하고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예, 하나님, 예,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 뭡니까? 조상신을 믿지를 않죠. 조상이 신이 있다고도 믿지도 않습니다. 왜 그래요? 에, 하나님의 형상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죽음과 동시에 어디를 가요? 바로 그 영혼이 떠난다는 것이죠. 지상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에, 천국을 가든 지옥을 가든 이렇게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 영혼이 남아있지를 않아요, 지상에. 예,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이것을 누차 반복하고 강조하고 또 말씀을 드려도 이 사실을 깨달지 못하고 성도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영혼이, 사람이 일단 운명하면 그 즉시 그 영혼은 떠난다니까요. 지상에 남아있는 영혼이 없어요. 다만 지상에서 악한 것들이 이렇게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에, 이 하늘 나라에 에, 세 군, 세 천사장이 있었죠. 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에, 미가엘이란 그 천사장이 있었고, 군대 장관이 있었고, 군대 장관 미가엘이라는 군대 장관이 있었고, 루시엘이라는 천사장이 있었고, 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에, 무슨 천사장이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가브리엘 천사장이죠. 이 세 천사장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 천사장 중에서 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에, 뭡니까? 루시엘이 어떻게 돼요? 타락하게 되죠. 교만하다 보니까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부터 쫓겨나죠. 지상으로. 그래서 그 쫓겨난 에, 뭡니까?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는 거예요. 마귀가 된 것입니다. 사탄이 된 것입니다. 그의 쫄개들이 또 삼분의 일이 있는데 그 쫄개들도 같이 타락해서 귀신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상에는 이 귀신이, 사탄과 마귀 귀신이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조상이라고 숭배하는 그 자체가 사탄을 숭배하는 꼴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을 깨달는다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에, 뭡니까? 차례상을 차려놓고서 뭐 제사를 지낸다든가 이건 다 우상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성도님들이 아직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차례상 앞에 제사 지내는 사람도 있고, 또 성묘 갔을 때, 또 벌초라고 하죠. 금초, 벌초했을 때 하다못해 이 소주 한 병, 뭐 두 포 한 마리라도 들고 와서 이렇게 따라놓은 사람들이 또 있어요. 믿는 사람들이. 뭐 그것도 그 우상이죠. 일종의. 성묘 간다고 하고 또 뭔가 이렇게 들고 와서 그 앞에 뭐 평소에 뭐 자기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좋아했다고 해서 그런 음식을 차려놓고 있는 것 그 자체도 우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지상에서 모든 것을 우상이라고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다 성경은 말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외에 섬기는 것은 다 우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그 행위는 우상 행위가 되는 것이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다. 이 사실을 깨달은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예, 사단에 속아서는 안 돼요. 그래서 다음 단계가 지금 십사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뭡니까? 우상타파 특별 기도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간 안에 이 우상을 타파할 뿐만 아니라 또한 이렇게 보여지는 우상 내지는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다 끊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오늘 그 말씀처럼 여호수아가 말하죠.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 예. 아니, 십오 절, 십오 절. 여보세요? 예, 십오 절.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예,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저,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는 신들이든지 애굽에서 있었던 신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또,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는 아모리 족속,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 있죠. 예, 가나안, 가나안을 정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 있는 신들이든지, 예, 또, 예, 신들이든지 아니면 여호와를 섬기든지 양자택일을 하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노라 하니라. 쉽게 해서 이 여호수아는 군대 뭡니까? 군대를 이끌고, 예, 가나안을 정복한 지도자죠. 모세에 이어서, 어, 여호수아가 정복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고별 설교를 하는 거예요. 예, 모세도 누누이 신명기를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여기 역시 여호수아도 고별 설교인데 이제 이후로 죽게 되는데, 예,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강 저쪽에 있는 신이나 이제 지금 거주하는 땅에 있는 신이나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든지 양자택일을 해야 된다. 그러나 오직 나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노라, 이렇게 선포한다는 것이죠. 이어서 중요한 것은 이, 이 백성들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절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한번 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사 장 십육 절. 십오 절 이후에 십육 절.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백성들도 같은 고백을 해요. 그러나 우리가, 아, 이것을, 이것을 고백으로 받고 있습니다만은 그 고백이 헛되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증명합니다. 또한 따라서 이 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제목이죠. 예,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통해서 본 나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이 예, 우리가 돼야 된다고 어, 어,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예, 이스라엘 역사, 역사를 보면 이제 이 여호, 여호수아 시대가 지나고 사사 시대가 도래하죠.
사사들이 등장합니다. 사사들을 통해서 또 이후에 역사서가 등장하죠. 이스라엘 그 왕정 시대가 또 등장합니다. 그 시대를 통해서 또한 선지서 시대를 통해서 누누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고 계속 강조하고 그렇게 권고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하죠. 그리고 이어서 사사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사사시대 오로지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로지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그렇게 가지를 않습니다. 결국은 우상을 섬겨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한 뭐 한 나라의 뭐 백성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택한 선민입니다. 모세, 아브라함을 불러서 믿음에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시작되죠. 이스라엘 역사가. 뭐, 에, 아브라함 이어 이삭, 이삭 이어 야곱, 야곱의 열두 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되니까 애굽 땅에서 건져내죠. 출애굽을 시키죠. 에, 그런 과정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받는 거예요. 뭐 율법을 받는 것이죠. 쉽게 해서 하라 하지 말라는 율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말씀의 명령에 순종하면 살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더 구체적인, 구체적 얘기를 하면 저주를 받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뭡니까? 전염병, 또 뭐 기근, 또 뭡니까? 전쟁, 이런 걸 통해서 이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신명기 이십팔 장에 얘기를 하고 있고, 다만 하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믿는 백성들은 무한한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또한 설명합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요. 예, 그렇게 시작을 하는데, 예, 시작은 물론 좋죠. 예, 다 그렇게 결단하고 결심합니다. 그러나 삶 속에서 그게 무너져요. 예, 우상을 겸해 섬깁니다. 따라서 결국은 그래서 우상으로 방황하는 그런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점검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구원한 백성들입니다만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는다고 하나 또한 우상을 겸하여 섬기고 있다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은 광야 세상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아침에 다 우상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예, 한 번에 끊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그래서 광야에 사는 이 세상은 쉽게 얘기해서 훈련 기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한한 뭡니까? 예배와 무한한 그런 기도를 통해서 자꾸 우상을 끊어내야 돼요. 그래서 온전해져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의 인내가 중요한 겁니다. 믿음의 인내가. 믿음의 인내가 중요한 거예요. 아까 우리 이준 집사님이 그런 기도를 합니다만은 믿음의 인내 없이는 안 돼요. 예, 뭔가 뭔가 막 애쓰고 힘쓰고 뭔가 충분히 기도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응답이 없다. 그게 아니야. 예, 기도, 내가 기도한 만큼 어때요? 기도 항아리에 기도가 쌓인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내가 기도한 만큼 내가 신앙이 성장돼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그게 헛된 게 아니라니까. 기도해서 응답 받으면 물론 좋아. 응답이 없다고 해서 헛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만큼 내가 신앙의 성장을 이뤘고, 그만큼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져 있고, 그만큼 기도 항아리 기도가 채워졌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성장해 가는 거예요. 그런 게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마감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광야 생활이고, 이 광야 생활 속에서는 뭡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세월을, 그 세월 속에서 함께함으로, 우리 주님과 함께함으로 어려움도 물론 극복해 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입고 또 살아가고, 또 때로는 절망과 낙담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요? 주님을 뭡니까? 소망을 두고 한다면 뭐예요? 우리가 찬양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따라서 이 나는 어떤 사람인가? 첫째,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인가? 아니면 둘째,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인가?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인가? 과연 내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인가? 물론 자신 있게 말씀, 말씀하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저부터 그렇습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우상이 있어요, 내 안에. 그러니까 보여지는 우상은 끊었습니다. 뭐 물론 어떠한 상황이, 어떠한 환경, 어떠한 상황이 주어지라도 아직은 그런 상황이 주어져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자신 있게 숭배하지는 않아요. 하나님 위의 신을 숭배하지 않습니다. 결단코 순교자적 입장이 된다 하더라도 그런 입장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내 안에 있는 것이, 내 안에 있는 우상은 아직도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뭐예요? 우리의, 우리의 그 쓴뿌리들이, 쓴뿌리들이 있죠. 예, 우리 안에 있는, 남아있는 쓴뿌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예, 성경은 물론 물과 성령 거듭난다 말씀합니다만은, 물과 성령 거듭났다면은 그러한 쓴뿌리가 다 제거되었어야 되는데, 그게 다 제거되어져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내 의가 아직도 살아있죠. 내 아직, 내 자존심이 아직 살아있죠. 내 아직 그 고집이 살아있죠. 내 아직 뭡니까? 뭐 자라든가 이런 것이 쓴뿌리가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예배 생활하면서 기도 생활하면서 기도가 충만했을 때 성령의 마음으로 쓴뿌리를 다 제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이 다 우상이라는 것이죠. 우상은 또 미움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원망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불평, 불만이 우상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광야 생활을 보면은 원망 때문에 천국에 가지, 아니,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원망을 갖게 하는 것도 다 이 악한 사탄 마 귀신이 갖다 주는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러한, 에, 뭐, 뭡니까? 에, 그러한 쓴뿌리가 우리를 괴롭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끊어내지 않고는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도, 온전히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들 수도 없고 그렇다는 것을, 예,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시간이 주어질 때마다 또한 교회에서 하는 이러한 기도에 이런 것을 통해서 나의 우상을 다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에, 따라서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이런, 에, 상황들을 잘 인식해야 돼요. 인식을 못하고 그냥 신앙생활 된다고 한 것이, 에, 예수만 믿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만 믿는다고 해서 다 될 것 같으면 뭔 문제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보면 다 증명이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선민에 불구하고 하나님을 오직 섬긴다 하지만 우상을 겸하여 섬기다 보니까 결국은 멸망에 이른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고 하지만 같이 우상을 겸해서 이렇게 섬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망할 수뿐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에, 사탄의 종노릇에서 하루속히 떠나야 돼요. 사탄의 종노릇을 우리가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빌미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이러한 영향을, 잘못된 문화 속에서 영향을 받고 태어나서 살다 보니까 잠재해 있다는 것이죠. 우상들이 잠재해 있어서. 그래서 가게에 흐르는 저주를 끊겠다고 일 년 전에 말씀이 선포되어졌죠. 그러니까 악한 것들이 우상 끊는다니까 다 총집합해서 공격을 해오죠. 예, 그래서 뭡니까? 예, 우상을 끊는, 예, 뭡니까? 저기 가게는 저주를 끊으면 어떻게 보면 악한 영들이 설 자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총 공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상을 타파하겠다, 아, 또한 가게 흐르는 저주를 끊겠다. 그러면 총 뭐예요? 기도로 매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방어를, 방어 이상 넘어서 공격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하셨잖아요. 주님께서 대적하는 원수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도망갈 것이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겁먹고 자꾸 숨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럴 때일수록 더 전문에 서서 예수님을 의지해서 성령 의지해서 기도함으로 저 여러분들이 우상을 끊는 시간들이 되기를, 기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예. 그러니까 작년에 그걸 입증했잖아요.
저를 공격 대상으로 저를 공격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지금 이렇게 회복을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로 인해서 실망한 물론 성도님들도 계실 거예요. 왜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목사님 왜 일어나지 못하느냐. 그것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야. 아주 때가 안 됐어도 그럴 수도 있고, 뭔가 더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도 그럴 수도 있고, 이런 또 상황을 통해서 더 인내함으로 더 완숙해지고 온유해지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깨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기도해서 기도에 응답돼서 바로 일어나면 좋겠는데, 그것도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도 있는 일이지만, 이런 고난을 통해서 더 유익이 된다는 것을, 또한 이런 고난을 믿음의 인내로 통과하면 더 큰 영광이 나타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선진들을 보란 얘기죠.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까? 뭡니까? 욥기서를 보면 욥 같은 삼십 년이란 고난을 받아요. 에, 다윗 같은 경우는 민족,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만은 민족을 구한, 에, 나라의 위기에서 전쟁에서 구한 영웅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여 년 이상 고난을 받습니다. 에, 그가 고난받은 이유가 또 있죠. 에, 그가 하나님을 신실히 믿었기 때문에 목동, 목동이었습니다만 왕까지 오르게 되죠. 그러면 목동에서 왕까지 오르기까지는 그만한 수련이 또 필요한 것이죠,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한 훈련을 또 시켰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이 맞이한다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훈련을, 훈련으로 생각하고 잘 통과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고 능력이 있고 주의 권능이 있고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에, 이것이 바로 신앙인들이 갖는 믿음이라는 것이고 결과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저 여러분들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물어봤을 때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인가, 아니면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인가를 기억하고 분열을 갖고 무한한 뭡니까 예배를 통해서 무한한 기도를 통해서 온전해 척하는 신앙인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 같이 읽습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니. 에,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그러니까 사탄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게 하고 육신의 일을 따르게 합니다. 그러나 성령은 영을 따르게 하죠. 성령을 따르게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영을 따르게 하다 보니까 성령의 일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이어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여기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러니까 사탄이 주는 것은 다 뭡니까? 사망이 되는 것이죠. 예, 사탄이 주는 것은 육신의 생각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꾸 분리시키려고 시키려고 하죠. 육신을 쫓게 되면은 하나님과 멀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게 얘기하죠. 예, 육신의 생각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사탄이라는, 사탄이라는 그러한 그 영적 존재는 뭐예요? 저 여러분들을 여전히 종으로 잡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육신의 생각을 갖는 순간 사망이 이른다는 것을 성경에 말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영의 생각, 생명의 평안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성령 영으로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저 여러분들이 자꾸 성령 영으로 충만해져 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배가 소홀히 되면 이 성령 영이 충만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오순절 마가의 답에서 기도했을 때 성령 임한 것처럼 모이면 기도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그러므로 성령 받고 성령 권능 받고 그러므로 영의 생각을 갖고 생명과 평안을 누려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하는 순간 사단에게 종노릇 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단한테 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자꾸 원망을 갖다 주고 불평, 불만을 갖다, 갖다 주고 이러한 미움을 갖다 주고 그러죠. 하나님이 얘기하는 사랑을, 사랑을 말하는, 하나님은 사랑을 말하는데 사랑보다는 이러한 원망, 불평, 불만, 미움, 또 시기, 질투 이런 걸 갖다 준다는 것이죠. 육신의 생각이죠. 이런 것은 다. 그러나 영의 생각은 생명이기 때문에 뭡니까? 사랑, 그리고 뭡니까? 예수님 말한 것처럼 뭐 섬김, 예수님 말한 것처럼 뭐 배려, 예수님 말한 것처럼 뭐 헌신, 뭐 충성, 뭐 이런 것을, 봉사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의 생각, 그래서 생명이라 또 평안이라 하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은 영의 생각을 갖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은 육의 생각을 갖는 사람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이 시간 영의 생각으로 우상을 타파하고 주님의 주시는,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평안을 누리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하고 축원합니다.